29 and I find myself wondering what did happen to the last 10.
라떼, 코. 옳지.
I ran away with my life, fast forward, never turn back again.
<laughs>
It's kind of funny that the more we pass time, the more we need to set the rewind. And 19 was the year I had to leave you, but now I'm seeing all the signs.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lieve it's true. I'm just as surprised as you. Is this really happening? I can't be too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됐다. 오늘은 포천으로 갈 거예요. 근데 시간이 좀 늦어서 지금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지금 1시 40분이에요.
아,
얼른 불이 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봬요.
출발! 출발! 안녕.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라떼도
The other 11 get something from nothing. I sit here looking for an answer. Maybe the biggest question was in the last chapter. You gave me the soul I have today. Without you, I never could have moved away. But now I see what you teach.
도착했어요.
도착했어요. 뭐야?
소리 들려요? 여기 지금 계곡이 있어가지고 엄청 놀고 있는데 저희도 얼른 치고 간단하게 끼니를 때우고 라떼랑 준비 다 하고 나서 물속으로 들어갈게요.
응.
<laughs> 오늘 날씨가 35도까지 올라갔는데 계곡 안에 있다 보니까 되게 덥진 않네요. 다 쳤어요.
야, 아무리 여기 우리밖에 없어도 멀리 가면 안 돼. 오, 좋아.
라면을 먹을 건데 그 아세요? 진라면에는 이 그림에 계란이 있고 신라면에는 그런 게 없는데 계란 그림이 있으면 계란을 넣어서 드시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두 개를 챙겼고 오늘은 각별히 파도 챙겼습니다.
아, 아이. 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먹고 빨리 가서 계곡 가야지.
지금 몇 시야?
I don't know.
4시.
놀 수 있어. 1시간 놀 수 있겠다. 끌게.
응?
아, 물을 조금만 더 뺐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살짝,
응? 살짝 짠데?
아, 좀 더 짜면 맛있을 것 같아서 한 얘기입니다. <laughs>
맛있다. 나 너무 배고파서 손 떨렸잖아. 음.
맛있어.
음.
아이스크림도 샀습니다.
짠!
삐삐리빠삐꼬 빠라바라바삐 짠! 너무
갔다 오는 길에 다 녹았어.
순삭이다. 응?
갔다 오는 길에 녹았어. 엄청 빨리 먹었네?
좀 작은가 봐. 못 내려오지.
우와! 하!
일로 가야 돼, 일로 와.
자, 놀자. 예. 알지. 오. <laughs> 좀 닦겠습니다. 짜증났어, 짜증났어. 짜증났어. 오, 네. 라떼, 코. 옳지. <laughs> 옳지, 옳지, 옳지. 오유, 오유. 라떼, 코, 코. 어? 아, 코. 됐어? 얘가 메인이야.
하나, 둘.
둘. 됐어. 내려놨지? 그러면 여기 점핑.
뭐해, 왜?
아니, 내가 부르잖아. 라떼? 아무것도 없는데?
라떼야, 왜 여기서 안 자고 거기서 자?
오늘 저녁은 토마호크입니다. 두께는 한 요 정도 되는 마사지 하듯이 뿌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칼집을 좀 낼게. 그래야 부드럽댔어.
안 찍었대?
응, 이건 안 찍게. 이제 고기를 구워 보겠습니다. 연기가 조금 난다 싶으면은 고기를 넣겠습니다. 어우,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게 옆면도 조금 익힐게요. 옆면도 익혀야 고기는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름 어느 정도 자작하게 하셔야 합니다. 미쳤다. 너무 맛있겠다. 자, 올리겠습니다. 조심하세요.
뭐야?
네? 뭐가요?
잘못 잘랐다고 하는 거야, 지금?
아니요? 너무 잘 잘리지 않았어요?
깨끗해졌네?
이제 다시 해볼까요? 근데 기름 어디 갔죠?
<laughs> 내 김 저기다 놨어.
아, 개구리인가? 뱀이다.
뱀? 뱀?
지렁이다.
아, 깜짝이야. 오빠, 뱀이랑 지렁이는 너무 차이 나는 거 아니야? 짠! 트러플 소금이에요.
오늘 처음 개봉했네요. 오늘.
파리! 파리!
에이.
<laughs> 형님이 유럽 여행 다녀오시면서 선물을 사다 주셨는데 오늘 이거를 고기랑 같이 먹으려고 계속 안 뜯고 기다리고 있었어요. 오!
벌써부터 육즙이, 오!
미쳤어?
오! 잘라볼게요. 오! 헉, 엄청 부드러워.
자, 개봉합니다. 위에다 할게.
대박. 아까우니까 좀만. 와, 근데 트러플 향이 미쳤다.
나?
엄청나.
헉! 빨리 다 들게요.
라떼야, 내려오면 안 돼? <laughs> 언니 힘든데?
아, 너무 맛있겠다. 자, 먹어봐. 응? 빨리 먹어야 돼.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자자자자자. 짠.
짠!
어, yes. 응. 아우. 야, 더 들어가겠다. 고깃집을 가면 젓가락 안 주고 집게 주는 곳이 있대.
오, 캠핑 느낌이네.
맛있다.
버섯을 트러플 소금에 찍어 먹으면?
아.
와인이랑 같이 먹거나 샴페인도 진짜 괜찮았겠다. 아니, 나는 아까 오빠가 이거를 좀 엄청 튀기듯이 하길래 약간 오버쿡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했거든. 전혀 아니네.
그렇게 느낄 수 있어요. 적당한 온도에서 이제 굽기를 시작해야 되는데 튀기듯이 해야 타지 않습니다.
그니까. 엄청 탄 줄 알았는데.
애매한 온도를 오랫동안 하시면 그 겉면이 거의 딱딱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안쪽까지 열을 팍 올릴 수 있도록 빨리빨리 해주시고 꺼내서 레스팅까지 하셔야 되는데 레스팅을 후라이팬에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정답은 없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이것만 먹어도 배가 찬다.
맛있다.
아, 뒤에서는 계곡이 흐르고 잘 안 들릴 수도 있어서 한번 들려드릴게요.
나 배가 안 불러, 오빠.
볶음밥 해줄까?
<laughs> 밥이랑 고추냉이랑 같이 먹어도 맛있다.
아, 진짜? 밥 더 해줄까?
밥이 더 있어?
응. 하나 한 거야.
애초에 왜 하나만 했어? 나 라면도 먹을 수 있어, 지금.
라면은 없어.
그래, 찍어줘.
아, 그건 안 그래도 그러려고 했어. 우와, 소금덩어리다.
너무. 이제 저희 수다 떨다 보니까 시간이 좀 늦어서 매너 타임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잘 준비하고 내일 뵐게요. 안녕.
이따 봐요.
아뜨도 안녕. 앞에 봐야지. 앞에 봐줘. 안녕.
어때? 코? <laughs>
어때? V? 응? V? 이게 여기다 한 거야?
응, 여기도 살이잖아.
V?
여기서 부위가 나온 거야. 무릎 부위. <laughs>
귀여워. 커? 아이치.
그렇지.
바이.
간식을 줘야 되는데 너 자야 돼서 이따 줄게.
<laughs>
아침에 줄게.
이따 만나요. 안녕. 네.
자, 밥을 넣어주고요.
트러플 소금.
네, 트러플 소금. 이런 볶음밥 할 때 쓴다고? 좋아요. 아. 잘 먹겠습니다. 아!
탄산수 주세요.
탄산수.
응.
그래도 금방 했다.
응.
든든하다.
응.
응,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자, 밥을 먹었으니까 커피를 마셔볼게요. 소량 넣어주고, 이것도 소량 넣어주고, 소량 넣어주고, 20초 동안 뜸을 들입니다.
오, 얼음을 넣는 건 어떻게 생각해?
일단은 첫 한 모금은 그대로 마셔줘야지. <laughs>
숭늉 같다.
더 먹어볼래?
탄숭늉. <laughs>
바람 분다.
좋다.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먹을 때 언제까지 먹어?
언니 손 시려.
먹으면서 어디 쳐다봐.
그니까. 자.
그래도 안에 있는 바람이 나가야 돼서 이 정도는 열고. 오, 더워. 너무 덥다. <laughs> 방해꾼 퇴장.
더우니까 이제 에어컨 쐬고 있다.
꼼짝마! 꼼짝마!
진짜 뜨거워.
처음에 이 의자 샀을 때 넣기 되게 힘들었는데 이제는 잘 넣지요. 들어와! 가로로 들어서